냄새도 수면에 영향을 준다라는 요즘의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어서 오늘은 냄새가 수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우리 뇌에는 뇌와 신체를 연결하는 12가닥의 신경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냄새를 맡는 후각신경은 뇌로 직접 연결되는 뇌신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떤 냄새를 맡느냐에 따라서 뇌가 자극될 수도 있고 뇌가 이완될 수도 있습니다. 불쾌한 냄새를 맡게 되면 뇌도 굉장히 긴장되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. 반대로 좋은 냄새를 맡게 되면 몸과 마음의 긴장이 풀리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. 이러한 냄새를 이용해서 수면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도 많은 연구와 경험이 축적되어져 있습니다. 서양에서는 고대 이집트 때부터 꽃이나 허브와 같은 식물에서 추출된 액체를 만들었습니다. 그것을 에센셜 오일이라고 하였고요. 이것들을 향기로 사용하기도 하고 몸에 발라서 마사지할 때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. 잠자기 전에 따뜻한 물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서 맡게 되면 심신의 긴장을 풀어줘서 보다 쉽게 잠들 수 있다고 합니다. 디퓨저 장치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서 그 향기를 맡도록 하는 것도 좋고요. 티슈에다가 몇 방울을 떨어뜨려서 냄새를 간접적으로 맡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에센셜 오일로는 라벤더 오일, 카모마일, 장미 오일, 자스민 오일, 삼나무 추출물, 그리고 일랑일랑이라고 하는 에센셜 오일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심신의 안정을 초래하고 긴장과 불안을 이완시켜서 보다 쉽게 잠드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몇 가지 향기는 잠을 깨우고 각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. 그 냄새만 들여 마셔도 주의력과 집중력과 기억력이 높아지고 각성이 유지된다고 합니다. 각성을 일으키는 두 번째 향기로는 로즈마리를 들 수 있습니다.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은 뇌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주의력과 인지력을 촉진하는 자극제로 작용한다고 합니다. 세 번째 각성을 일으키는 냄새로는 박하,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을 들 수 있습니다. 집중력을 높이고 주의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세이지 오일도 정신기능 향상과 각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낮에 각성을 일으키는 에센셜 오일을 활용한다면 낮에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수면에 도움이 되는 오일을 밤에 활용하신다면 깊은 잠을 자는데 좋은 수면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의 꿀잠을 기원합니다.